안녕하세요. 현동이 채널의 현동입니다. 저는 지금 짜잔 버거킹을 사왔습니다. 콜라, 햄버거, 감자튀김. 오늘은 금요일인데요. 불금을 보내기 위해 아유 씨 흘렸어. 어쨌든 불금을 보내기 위해 버거킹에서 햄버거를 사왔습니다. 제가 불금을 보내는 방법은 짜잔 쇼미더머니입니다. 오늘 쇼미더머니가 마지막 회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시즌1은 쇼미더머니를 안 봤었고 시즌2부터 모든 화를 거의 다 생방송으로 봤었는데 오늘은 결승이니까 보려고 합니다. 뭐 이번 시즌이 사실 망했다 막 이런 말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저는 옛날부터 애정하던 쇼미더머니 팬으로서 그래도 이번 화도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베이컨 토마토인데 저는 토마토를 안 먹습니다. 옛날부터 뭔가 토마토는 항상 안 먹었어요. 따로 싫어하는 과일은 없는데 유일하게 안 먹는 게 토마토랑 방울토마토를 안 먹습니다. 오늘 쇼미더머니는 어떻게 될까요? 영비 아니면 펀치렐로 중에 우승을 할 것 같습니다. 맛있다. 쇼미더머니. 본집에 가서 금요일이니까 좀 쉬면서 쇼미더머니를 볼까 생각했는데 근데 사실 내일 토익 시험이 있습니다. 토익 시험이 내일인데 공부 안하고 쇼미더머니나 보면서 버거킹이나 먹고 있나요? <laughs> 이번에는 지금 살고 있는 고시원 근처에서 시험을 봐요. 그래서 본집에 가지 않고 여기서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하다가 시험을 보러 갈 것 같습니다. 버거킹 4달러가 4,900원이잖아요. 4달러! 이 광고. 근데 사실 버거킹에는 4달러 이전에 3,900원짜리 세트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 4달러 광고가 나왔을 때 3,900원짜리 세트가 있는데 4달러가 나올 필요가 있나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 4달러 안 먹고 3,900원 세트를 먹었었습니다. 한편으로 뭔가 갑자기 불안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. 제가 학교에 버거킹이 있고 고시원 근처에도 버거킹이 있기 때문에 되게 자주 가는데 뭔가 4달러의 영향으로 그 3,900원짜리 세트가 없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역시 제 생각이 맞았습니다. 그 3,900원짜리 세트가 없어졌어요. 원래 그 몬스터 베이비 세트인가? 그걸 되게 많이 먹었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 제가 친구들한테 하는 말이 4달러가 나온 이유는 자연스럽게 3,900원짜리 세트를 없애려는 버거킹의 계략이었다. <laughs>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제 시작합니다. 누가 우승할까요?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은 원래 좀 EK를 응원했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아쉽게 떨어졌죠, 저번 주에. EK를 이번 시즌에서 응원했던 이유는 옛날부터 힙합을 많이 듣고 그리고 국내 힙합 음악을 또 많이 듣기도 했었는데 저는 뭔가 들을 때 가사를 잘 쓰고 저는 좀 이런 lyric 네, lyric적인 부분에서는 저는 힙합에서 그렇게 크게 들을 때 신경을 쓰지 않는데, 저는 조금 <laughs> 일명 그루브라고 하죠. 박자감을 들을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EK가 진짜 뭔가 박자감이 진짜 신기하게 타는 것 같아요. 뭔가 그냥 대충 중얼중얼 말하는 것 같은데 그 진짜 박자감이 다른 것 같습니다. 타쿠아 무대가 되게 또 궁금하네요. 오늘 결승 무대에서 가장 궁금한 건 타쿠아인 것 같아요. 항상 무대가 좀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어떤 컨셉으로 무대를 할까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서 응원합니다. <laughs> Shout 옆집 아줌마, shout 옆집 아줌마. 유튜브에 떡상한 거 있잖아요. 붐뱁킹 타쿠아 막 이러면서 뭔가 그래서 더 궁금한 것 같습니다. boom bap을 할지 안 할지. 확실히 진짜 팍팍 바뀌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오, BI까지 피처링. 뭔가 좀 더 빡세면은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네요. 근데 뭔가 이번 시즌에서 영비 무대가 저번 주 마그마 무대나 아니면 디아블로 무대처럼 영비도 뭔가 확 빡센 그런 무대가 한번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되네요. 역시 짱입니다. 지금은 서동현의 무대를 보고 있습니다. 확실히 진짜 여태까지 쇼미더머니에서 나왔던 무대와는 조금 독보적인 색깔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영비랑 서동현의 대결은 개인적으로는 영비 무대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아, 네, 공부해야 되는데. 지금 이렇게 실기를 해놨어요. 좀 모르는 부분들을. 오늘은 좀 마지막 문법 암기랑 단어 암기 나올 만한 좀 지역적인 것들을 공부하려고 합니다. 바꿔버려, 바꿔버려. <laughs> 타쿠아합니다. 붐백킹 김경석. <laughs> 완전 궁금한데 어떨지? <laughs> 완전 다른 무대입니다. <laughs> 뭔가 되게 웃긴 것 같아요. 막 저번 주에도 막 붐뱁 나온다 안 나온다 막 되게 말이 많았다가 결국에 오, 펀치넬로입니다. 오, 페노메코 피처링. 레전드가 벌써 예상되네요. 확실히 진짜 펀치넬로가 본선에 진짜 어울릴 만한 그런 무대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엔다짱! 엔다짱! 와, 페노메코 나왔다.
누가 이길까요? 근데 뭔가 타쿠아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누가 이길지. <laughs> 근데 뭔가 페노메코가 나왔는데 모자를 너무 푹 눌러 써서 얼굴이 안 보이는 상태로 나와가지고 뭔가 못 알아볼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, 사람들이. 설마 광고 여기서? <laughs> 최종 공연비 결과를 보여주세요. 다시 영비가 이겼네. 그래서 솔직히 영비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근데 아마 1차에서 점수가 너무 많이 벌어져서 과연 확인하겠습니다. 아, 네, 역시 펀치넬로가 이겼습니다. 근데 관객은 후아가 더 많이 받았나봐요. 아까보다 돈 차이가 줄어들었습니다. 아, 네, 뭔가 또 아쉽기도 하네요. 떨어진 게. 현장에선 이겼네요. 오, 이제 결승이 남았군요. 네, 지금이 새벽 1시인데 이거 언제 끝날까요? <laughs> 아, 맞다. 근데 공부해야 되는데. 아. 무대 전까지는 공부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펀치넬로의 1차 무대가 끝났습니다. 아, 근데 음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에 피처링이랑 곡이랑 이런 게 딱 적절했던 것 같아요. 지금 마지막 무대에서 보여주기에 투표를 받기 되게 좋고, 네, 영비 무대가 궁금하네요. 오션검이 나온다고 합니다. 네, 약간 관객들의 표정이 뭔가 약간 <laughs> 실패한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지금. 펀치넬로가 우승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이번 결승 무대로 봤을 때.
공연비로 환산한 결과
광고 안 하고 바로 발표가 나면 좋겠어요. 이제 자야 되는데. <laughs> 저는 펀치넬로의 우승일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사실 투표는 어느 정도 민심이라는 것도 중요한데 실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영비 여론은 그렇게 조금 좋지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펀치넬로가 더 투표를 많이 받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근데 생방송 문자 투표가 엄청 벌써 차이 나네요. 사실 끝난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차이가 난 거 보니까 <laughs> 네, 결정 난 것 같습니다. 사실 작년에 루피 나플라였을 때는 별로 그렇게 막 차이가 안 났었던 것 같아가지고 엄청 되게 조금 차이 났는데 이번에는 둘 다 투표에서 좀 많이 차이가 나가지고. 아, 뭐야, 또 광고. 최종 우승자는 예상대로입니다. 아, 근데 우승까지 갔네요 결국에. 진짜. 와, 많이 차이 났네요. 1,000만원과 500만원 두 배나 차이 났네요. 아, 근데 결국 공부 안 했다. 아. 일단 내일 시험을 봐야 되니까 저는 일찍 자야겠습니다. 이제 결국 끝났네요. 그럼 저는 내일 아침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, 카레입니다. 가끔 고시원의 아주머니가 뭐 음식을 해주셔요. 저 카레 좋아합니다.
카레 오랜만에 먹는다. 뭔가 카레는 혼자 살면서 되게 잘 안 먹게 되는 음식인 것 같아요. 쉽나? 쉬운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혼자서는 안 만들게 되는 음식이고, 근데 일단 학식에서 카레가 안 나오니까 거의 안 먹는 것 같습니다. 밥을 먹고 슬슬 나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. 토익을 보러. 아자아자 토익 화이팅!
시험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. 조금 일찍 나왔어요. 시험장이 어딘지도 몰라서 길도 찾아야 되고 강의실에 가서 공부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. 한 학교에서 5정거장 정도는 가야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원래 평소에 레스메만 마시지만 오늘은 <laughs> 시험을 잘 보겠다는 의미로 칸타타를 비싼 거를 샀습니다. 이제 지하철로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. 저는 지하철에서도 공부를 하기 위해 카메라를 끄도록 하겠습니다. 토익을 보고 오겠습니다. 이번에는 끝내면 좋겠네요. 켜지는 건 저일지 토익일지 시험을 잘 보고 오겠습니다.
엄마 있어? 됐다. 저는 시험을 보고 바로는 아니고 고시원에 갔다가 그 다음날 집에 왔습니다. 맛있다. 가만있어. 강아지를 키우는 이상 밥을 편하게 먹는 거는 힘든 것 같아요. 상추. 돌아.
그러면 앞으로 따릉이 계속 탈 거야? 따릉이? 어느 정도 거리도 합리적일 때.
지금 토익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전체적으로 다 토익 난이도가 헬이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9월 28일 토익이 헬이라고. <laughs> 제가 사실 뭐 저번 토익 시험을 잘 본 것은 아니지만 그때는 시간이 부족하진 않았거든요. 근데 문제를 푸는데 막판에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, 이번에. 그래가지고 진짜 거의 날림으로 지문을 읽었습니다. 마지막 3중 지문을. 그거 이외에도 LC에서 완전히 망하고, 이번에는 끝내고 싶었는데 내 45,000원. 불수능이면은 또 점수가 생각보다 잘 나온다고 하기는 하지만 뭔가 많이 틀릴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일단은 저도 뭐 토익을 모르겠어요. 일단은 요즘 speaking 공부랑 토익 공부랑 같이 병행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아마 일단 점수가 어떻게 나오든 당분간은 speaking 공부를 좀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speaking 공부를 하면 저는 일단 LC가 좀 문제인데 LC 실력이 오를 것 같다고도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 점수가 나오기 <laughs> 전까지는 토익 공부는 잠시 잊고 다른 영어 공부에 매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인간적으로 점수가 너무 늦게 나오는 것 같아요. 9월 28일에 시험을 봤는데 10월 10일에 나옵니다, 성적이. 성적 나오고 나면은 또 이제 기말고사 기간이어서 토익 공부를 또 못하지 않을까요? 아, 이래서 이번에 끝냈어야 됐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 근데 뭐 저뿐만 아니라 다들 어려웠다고 하니까 <laughs> 희망을 가져봐야죠. 저는 이제 집에서 편집을 하고 영어 공부를 조금 하고 하다가 잠이 들고 내일 아침에 다시 고시원으로 갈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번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좀 갑작스럽게 끝나는 감이 있지만 <laughs> 현동이 채널의 현동이 주말 브이로그였습니다. 슬프네요. 감사합니다.